음, 한층 더 예뻐졌어요. <laughs> 오늘 아침은 구운 바게트에 요거트 발라서 먹을 거고 사과랑 땅콩잼 커피 먹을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이게 양념이고 이건 그냥 그거야? 소금?
오백 소금
이게 한 마리야?
한 마리 일 점 일 점 오 킬로그램.
그때 총각이야.
뼈를 넣고 술을 익혔어.
나 왜 이렇게 취하지?
여기는
양념 추가요. 왜?
타코야키가 이렇게 막 움직이는 거는 벌레가 아니고 이거는 저
가쓰오부시, 가쓰오부시, 가다랑어.
알아? 그 전에 먹어봤지? 아니야. 그렇잖아.
여름에는 너무 덥잖아. 저녁마다 맥주가 생각이 났어. 근데 겨울이 되니까 맥주가 생각이 안 나고 와인이 생각이 난다든지. 그러니까 차가우니까 차가운 것들은 생각이 안 나. 음. 근데 엄마 가사 하나도 몰라.
내가 집에서 안 불렀잖아.
이제 이제 나온다. 근데 그 가사는 하나도 몰라. 대박이야.
보여줘.
손디야.
무슨 모기가 날아가는 줄.
둘이 있을 때 비로소 하나가 되는 그룹. 가요계 청, 성실.
밖으로 나왔거든요. 상가 밖으로 나와갖고 아 진짜.
우리가 딸기 케이크를 찾았는데 딸기를 이제 막 오늘부터 시작하는 데가 있었지 막.
아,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소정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합니다.
이런 게 소창전골이었거든.
요거트가 많이 남아가지고 이걸로 그릭 요거트를 만들어 보려고요. 유청 분리기가 따로 없기 때문에 이 커피 필터로 만들 겁니다. 이렇게 벌써 유청이 밑에 떨어지고 있는데 이렇게 기다리면은 그릭 요거트가 될 겁니다. 눌러줘서 더 유청 빠지라고 이렇게 위에다가 작은 접시 올려놨어요. 엄청 많이 빠졌죠. 꽤나 꾸덕꾸덕해졌네요. 내일 아침까지 하고 아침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완전 꾸덕꾸덕한 그릭 요거트가 다시 해서 통에 옮겨줄게. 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십이월 이일 월요일이고 오늘부터 이제 저번 주에 이어서 백팔 배를 하면서 좀 일찍 일찍 <laughs> 일찍 일찍 일어났던 거를 이제 점점 이어서 이번 주는 좀 요가를 해볼까 하는데 저의 십이월 챌린지, 한 달간 챌린지로 해보고 싶기도 해요. 모닝 요가 타임. 팔 배는 저녁에 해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아침에 일어나면 좀 몸을 깨울 수 있도록 요가를 좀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아치 자세로 한번 넘어갔다가 발을 손 쪽으로 한 보 걸어옵니다.
사과랑 요거트 먹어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밥 먹고 이따가 영화를 보러 갈 거예요. 오랜만에. 청설 영화가 계속 보고 싶었는데 너무 재밌다고 또 하길래 바로 보러 가려고 끊었습니다. 근데 이 요거트 이렇게 만들어 먹는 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친구가 유청분리기로 만들어준 거랑 진짜 별반 다를 게 없네요. 작게 작게 하루 이틀 먹는 거 만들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방법.
다녀왔습니다. 여기는 올 때마다 진짜 귀신의 집 줄 알고 아무도 없더라고요. 오늘도 아마 저 혼자 볼 수도 있거든요.
낚시는 실컷 하는 것도 좋겠다 싶었는데 막 이렇게 역주행이 되고 사람들이 좀.
청설 후기. 자다가 웃다가 울다가 끝! 이번에 프로폴리스를 처음으로 사왔어요. 제가 원래 영양제를 잘 먹지 않는 편이었는데 이번 연도에 특히나 감기 같은 그런 걸 너무 많이 걸리고 잔병 치레를 많이 해가지고 영양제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먹어온 영양제는 이 비타민씨 가루 천짜리를 물에 타가지고 지금까지 먹고 있는데 먹은 날에는 조금 덜 피곤한 그런 느낌이 확실히 있긴 있어요. 근데 이제 감기랑 비염 이런 거에는 프로폴리스가 좋다고 해가지고 아이허브 자체 상품인 것 같거든요. 비프로폴리스 오백짜리 이백사십 정 들어있는 베지 캡슐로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정말 영양제에 기대해야 하는 그런 때가 온 거예요. 음, 요거트도 만들었겠다. 요거트에 타먹을 그래놀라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마침 집에 옛날에 먹다 남은 오트밀이 와방 많이 남아있어서 오늘 왕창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세상에 덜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고 한 숟갈. 이제 이 그래놀라를 에어프라이기 백오십 도에 십 분 정도 돌려주면 된대요. 이렇게 세 판이나 구웠습니다. 이제 계속 완전히 식을 때까지 익혀줘야 엄청 바삭바삭해진다고 하니까 계속 식혀볼게요.
진짜 그래놀라 같아요. 제가 만든 그릭 요거트에 제가 만든 수제 그래놀라.
앨범을 정말 많이 들었어요. 그, 그 공부하면서 아, 나도 이렇게 누구나 들으면 좋을 만한 음악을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죠. 음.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의 이
짠! 완성했습니다. 나름 예쁘네요. 어제 여기 앉아가지고 저거를 하는데 너무 눈이 부신 거예요. 원래 저기 앉으면 눈이 안 부신데 왜 그러나 했더니 겨울이라 이렇게 해가 깊게 들어와서 그런 거였어요. 그래서 덕분에 우리 무무도 좋대요. 무무야, 햇빛 있어서 좋아? 응? 응? 좋아? 수영에 갔다가 오늘 정말 너무 맛있는 라떼가 먹고 싶어서 가고 싶은 카페가 있었는데 엄마가 심부름 시킨 거예요. 그래가지고 엄마 집에 후딱 가가지고 그 심부름을 마치고 밥을 한 숟갈 먹고 왔는데 너무 속이 안 좋은 거 있죠? 그래가지고 그냥 집에 왔어요. 햇빛도 좋고 한가롭고 어제부터 티매트를 시작을 한번 해봤는데 이거는 한번 해보려고요. 낮잠을 푸지게 자고 일어나더니 밤이 되었고요. 오늘 저녁은 어묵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빨간 어묵꼬치 잘 먹겠습니다. 맛있죠?
진짜 맛있다.
제가 같이 있을게요.
너무 맛있어. 제 친구가 저번에 요맘때 제가 바 맛없는 거 하는 걸 보고 요맘때는 콘이 진리라고 해서 이번에는 콘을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 뭔가 텍스처가 달라. 음, 맛있고. 오늘은 전북 도립미술관으로 이건희 컬렉션 전시를 보러 갈 거예요. 이게 가기 전에 삼 일 전부터 예약을 해놔야 돼가지고 저번 주에 미리 오늘로 예약을 해놨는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비가 오네요. 서울 살 때 유명한 전시 한다고 하면은 많이 가서 보고 그랬지만 그때는 솔직히 전시에서 도대체 뭘 얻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배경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이제 전시만 다니니까 되게 흥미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전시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이 신기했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이제 전주에 내려오고 제가 좀 심적으로 여유도 생기고 이것저것 다양한 장르에 이제 관심이 생기다 보니까 전시도 너무너무 보고 싶은 거예요. 이게 참 그래. 서울에 살 때 아무, 아무 때나 갈 수 있을 때는 어? 별 관심도 없다가 이제 갈 수 없게 되니까 이제 전시가 막 가고 싶고 그런 거 있죠. 그리고 막 너무 보고 싶었던 전시가 갑자기 막 지금 아쉬워하고 있던 찰나에 전주나 전주 근교에도 꽤나 미술 작품을 전시하는 그런 곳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곳들이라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보려고 하는데 이번에 이 이건희 컬렉션이 하고 있어서 이거 한번 가서 보려고 합니다.
교도. 헤이 구글, 불 켜줘. 여러분, 저는 전시를 잘 보고 왔고, 아, 전시는 굉장히 좀 뜻깊었어요. 전시가 전체적으로 다 제 마음에 들 순 없지만 어떤 하나라도 제 마음속에 울림을 줄 수 있다면 그건 나에게 되게 좋은 전시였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저는 되게 좋은 작품을 이번에 보게 됐어요. 이응노 화백의 군상이라는 그런 작품인데 그거를 제가 이제 막 찾아봤어요. 군상이라는 주제로 그 화백이 되게 많은 시리즈의 작품들을 남기셨더라고요. 이응노 화백은 광주 민주화 운동을 목도하고 더 많은 사람들이 등장하는 군상 시리즈에 집중을 했다고 해요. 블로그에 써준 사람은 이 무수한 사람들조차 각자의 생각과 철학과 가치관이 있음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라고 썼는데 저도 되게 똑같은, 똑같은 감정을 이 작품을 보면서 느꼈던 것 같아요. 이 작품을 보는데 굉장히 그 서울에 살던 때의 저의 모습이 그려지더라고요. 서울에서는 진짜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속에 있는 그 존재감 없는 나라는 한 명의 모습, 그게 딱 그려지더라고요. 제가 서울에 살 때는 분명 제 곁에 엄청 많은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뭐 친구들도 있었고 항상 같이 하는 회사 동료들도 있었고 그 안에서 소소하게 행복한 시간들도 많았는데 그냥 생각을 해보면 서울에서 항상 마음 붙일 곳이 없이 정처 없이 그냥 떠도는 그런 이방인의 마음으로 살았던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렇게 좀 서울에서 외로웠던 그 시간들이 이 사람이 많은 군상이라는 그림을 보니까 딱 떠올랐어요. 그래서 되게 슬펐어요. 그 그림을 보는데. 아마도 서울에 있는 그 많은 군상들 사이에서 좀 존재감 없이 외롭게 지내던 그 흑백 그 세계의 저라는 존재 하나가 좀 비춰졌나 봐요. 그 그림 속에서. 그래가지고 마음에 드는 작품을 하나 만난 게 좀 뿌듯해요. 오늘 하루가. <laughs> 이응노 화백의 미술관이 대전에 있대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대전 갈 때 여기에 꼭 들려서 또 많은 작품들을 보고 싶은 마음도 생겼답니다. 정말 우리는 다 다양한 사람들이 세-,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나 하나 이 사람의 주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게 정말 쉽지 않다라는 그런 여러 가지 생각까지 해보면서 아무튼 오늘 부지런 떨면서 이 전시를 보고 온 거는 아주 잘한 일이었다라는 후기를 남깁니다.
Or a horse without its fields.